자, 오늘은 우리 스파이로 아줌마 아가씨? <laughs> 아, 여자래요. Treat를 주는 날입니다. 얘가 혼웜이라고 자라면 <laughs> 뭐가 되지? Moth가 뭐였더라? 나방이래요. 뭐 너무 이쁘게 생겼죠. 게다가 크기가 큽니다. 얘는 누구 밥이더라? 그 leopard gecko? 뭐지 그럼? 무슨 gecko지? 아니야, 비어드 드래곤의 밥이에요. 근데 우리 개코아재의 간식이 될 것 같습니다. 짜잔. 개코야, 간식 먹어라. 어떻게 먹을 수 있으려나? 너무 큰데? 자기 머리보다 큰 애들 먹네. 거의 다 먹었어요. 어때? 맛있어? 배 안에서 꾸물꾸물한 것 같은데 아닌가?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간식인데. 괜찮아, 스파이로? 이젠 소화시켜야 되니까 햇빛 아래서 가만히 있겠지.
한 마리로 충분할 것 같아, 그지? 빠이빠이 개코, 스파이로 빠이빠이.